브리지 커터를 쓰면은.
하이브가드가 그 소환하는 애였나?
음.
아하,
그 더듬이 세 개 나오는 애.
그거 씨 포로 터뜨려야겠다, 그럼.
아, 근데 난 하이브가드가 제일 나은 것 같아.
그런가?
음, 다, 다, 그 다른 두 개가 너무 족같아가지고 하이브가드가 제일 나어. 그나마 하이브가드가 좀 재밌는 것 같아. 그 하이브가드가 그 phase가 세 개가 있잖아.
예.
그 잠못, 어우야, 바닥. 오우야, 저 뭐야?
아, 뭐, 왜?
Spitter 겁내 많어.
어, 나 총알 없이 생각해보니까. 도망쳐.
보고 불렀어?
아니, 못 불렀지.
Spitter 너무 많은데?
이제 포탑 지켜주지 않을까?
저 포탑 화력이 너무 약해. Spitter 있나봐, Spitter.
피터가 없는데? 스피터 없다? 익스플로더가 오는데요, 선생님?
그럼 뛰어! 아, 진짜 브리지 커터 없었으면 게임 어떻게 했냐.
잘. 일단은 나는 무기를 잘못 들고 온 것 같다. 보조무기. 이거 안, 안 쓰는 게 낫겠다.
그 버블티가 그 돌을 파주는지 모르겠네.
화줄걸? 내가 알기론?
그러면은 아쿠아크, 아쿠아크 보이는 거마다 다 그 파버리면은 그거 떨궈서 맵에 나올 거 아니야.
근데 내가 그 거리 가능하기가 좀 힘듦.
그걸 지금 연습을 하라고. 지금. 지금 말고 언제 하겠는데.
계속 던지고 있다, 얘.
복귀를 복귀할 거지?
이 가능, 안, 아,
그래 뭐 거기 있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빠른 복귀!
여기 와서 빨리 땅굴 파. 거기 거기 내려와서 바로 파, 바로 파면 돼.
어디냐?
아, 쉣. 얼릴 수 있냐?
Oppressor 잡았지?
응. 야, 오프레스 뭐냐. 어, 잠깐 나왔다가 들어가야 되나? 아, 씨, 지금 총알 없는데? 보급포도 한번 빨리 갔다 올게. 버티고 있어봐.
아이, 소멀 sentry가 잡아줘야 되는데.
근데? 내가 어떻게 보호가 안 된다, 그거는.
세 개, 세 개 더 넣어야 된다. 저 Hive Guard 꺼내고 저희 채굴기지 쪽으로 부를 수, 그 데려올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오케이.
그 니 탄약 보고 결정해. 그 보급 필요하면은 그 Dreadnought 꺼내기 전에 불러야 돼.
우리 몇 개 남았냐?
뭐가? 맵에, 맵에 보이는 건 두 갠데?
나 더 꺼내야겠네, 그럼. 아, 웨이브 한번 막아야겠다, 이거.
오, 이게 뭔 절벽이야. 죽을 뻔했네.
Never turn my back on you again.
아, 이게 뭐야?
Rock and roll!
Praetorian? 아니다. 침 뱉는 놈이다.
너,
저거 웨이브 끝나.
Go roll on the highway.
뭐임? 내가 잡은 거임?
응, 위, Witch Cutter는 벽을 뚫을 수 있어.
네가 잡은 거임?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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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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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진짜. 야, 벙커 앞에, 벙커 앞에 땅 파지 마.
에이, 재밌다.
아, 실패. <laughs>
뭐며?
Badass 잡았어.
에이, 어, 여기 좀 뚫어놔야.
어, 이, 이런 기둥 좀 없애봐.
I made a platform.
이것도 좀 없애고.
One sentry gun ready to be built. Ready to shoot. I was born ready. Go lie down forever.
뭐,
이쯤 하고 깨우면 되겠다.
Sentry gun needs assembly. It's armed and ready.
넣었다. 얼렸다.
Born ready. One less obstacle to eliminate.
얼렸다. 얼렸다. 얼렸다.
니 뒤에 쏘면 잔뜩 간다.
Here, have some extinction.
와우.
오, 잠깐만.
I'm your friend.
나 죽겠는데.
That way. Lock and loaded.
온다.
뭐고 뭐고.
아, 나 한번 빼야 될 수도 있겠는데, 이거?
안 되겠으면 가서 보급 먹고 와.
아이고야.
Stepping on a slug. Watch out! Hot plasma!
무리하지 말고 뺄걸.
으아, 뭐야. 아쿠아크 구멍이다. 덩이가 떨어지지만 않는다면.
Resupply ordered.
제발. 응! 응! <laughs> 두 발을 쏠 줄은.
까비. 아, 일단은 나 무기 바꿔와야겠다.
아이, 저 두 번째 발이 앞에 발에 가려서 안 보였어. <laughs>
플라즈마 찾아 꺼져. 필요가 없다, 얘는. 드레드노트 놈들을 득백인 내가 깰 것이다. 아이,
저 수틀리면 다 그 순식간에 죽어버려. 둘이 피 차이가 일정 이상 나면은 어차피 근접하는 애는 극딜하기 쉬 피 쳐야 되는데.
뭐.
헬이네.
아, 조졌다. 아! 아이, 몰라. 오늘 여기까지 할래.
아, 저 잠옷 잠옷 갑자기 오지게 오지게 나와가지고 아.
아니면은 이럴 때 딱 그거 하면 왔을라나? 길, 땅굴 졸라 파는 거? 아유, 여기까지 하자, 그냥. 힘들다.